안녕하세요.
학생!
<laughs> 선생님!
어, 어, 역시 엠지나, 엠지라 다르네.
안녕하세요.
아니, 오십구 분에 딱 오네. 일 분 전에.
죄송해요.
윤희 학생.
하지만 선생님이 더 빨리 오셨어요.
아, 내가 미안하네? 너무 빨리 와서.
아, 괜찮습니다.
학생 눈치 보이게 말이야. 학생 눈치 보이게 말이야, 아주. 어?
눈치 하나도 안 봤습니다. 괜찮습니다.
어, 아주 엠지답네. 음.
<laughs>
그, 오늘 뭐, 궁금한 게 있다고 문의를 주셨어요.
맞아요.
우리 치지직 유일 명장님께. 뭐가 궁금해서.
논자님이, 논자님이 누구예요?
감독, 감독.
아, 감독.
감독 그.
면, 아, 신, 아.
일단 키오스케 레이부터 해야지. 인사부터 해야지. 키오스케 레이.
응?
키오스케 레이 몰라?
기오스케 레이. 기오스케 레이.
내가 잘못 배웠나?
기오, 기오스케.
아니 그 일본, 일본어 나 수업 때 들었는데 그 차례 경례.
가가와 신지는 아는데.
카가와 신지는 선수 이름이고 키오스 너 일본 사람 아니지?
엔도 와타루는 아는데.
일본인한테 일본어 쓰고 쪽당하기고.
<laughs> 아니긴 해요.
어, 어. 유니콘 씨 본인이 삼백만 원을 투자한다고 하셨죠?
네.
기오츠케 대
네!
근데 삼백만 원이면 약간 애매합니다.
왜요?
거기서 이십을 더하면, 이십만 원을 더하면 더 고점을 볼 수가 있어요. 삼백이나 삼백이십이나 솔직히 그 뭐 충전 한 번 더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
그러면은, 어, 그쵸.
이십만 더하면.
혹시 선생님은 어느 정도 쓰셨나요?
나는 뭐 옛날 것까지 다 합치면은 거진 한 일억 썼지.
<gasps> 이로 어.
그 대신 선생님은 좀 잘 떴어요.
오, 운이 좋으신가 보다.
남들, 어, 남들 거의 뭐 한 몇 억 쓴 것처럼 뜨긴 했어 내가.
오, 나도 좋은 거 뽑고 싶어요.
그, 그러면, 아, 근데 나 이것도 빠찡코에서 뽑긴 했는데, 방송에서는 빠찡코가 맞긴 해.
일억 쓰신 호그라고 하면 안 되겠죠?
그 빠찡코의 나라에서 오셨잖아. 알잖아.
아, 파친코.
방송에서는 빠찡코가 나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열쇠 순식간이거든. 그러니까 빠찡코는 팔십에서 백만 원이 한 바꾸야.
어, 음.
그러면 삼백 정도면 얼마예요? 이십 더 더하면은 팔사, 삼십이, 네 바꾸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와, 선생님 똑똑해 보여요.
응, 나 문과예요. 근데 열쇠는 삼백이십에 한 번 딱 열 수 있어. 대신에 그 열쇠 한 번이 이경짜리가 나올 수도 있어.
아, 둘 다 하기는 어려운 거죠?
둘 다 하려면
또 돈이 있어야 하나?
사백을 해야 돼.
어, 피파 왜 이렇게 비싸요?
음,
선생님 돈이 많으시네.
그러면, 아니, 나는 그, 한 물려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어. 그래서 대신에 현존 최강두지? 뭐 누구는 태물두라고 하는데 일경두짜리를 내가 뽑았어요. 일경두.
와! 그럼 선생님 팀 그 뭐지? 모두 가격이 어느 정도 되나요?
아, 내가 구단 가치가 지금 좀 올라서 한 삼, 삼경 오천조, 육천조 가까이 될 거야. 거야.
와!
어, 삼, 삼 등까지 내가 뽑았, 집어왔어. 어.
<gasps> 예?
지금은, 지금은 신팩들 나오고 이래가지고 조금 떨어졌는데, 전 서버에서 내가 삼 등.
와. 야, 전 서버의 삼 등?
음.
와, 나 이 삼 등 선생님한테 배울 수 있다니.
안 지른다고. 그럼. 근데 구단 가치만 삼 등이야.
네, 알아요.
음. 뭐야?
어, 야부사, 내 화면 큐알코드 유출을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지금 안 보고 있어, 안 보고 있어.
어, 네, 까비.
까비? 확인.
간다.
이러면 빠친코판이 생성이 된 거예요. 근데 딱 눌러봐봐.
오,
아무거나 뽑고 싶은 거.
어, 야부사 몇 살이에요?
나 서른 마흔다섯 살, 서른다섯 살.
그러면은 서른다섯부터 갑시다.
아, 만으로 서른네 살.
그럼 서른네 살부터 갑시다.
일단 눌러요. 안 되지.
어, 뭐야? 왜 안 돼?
참여권 구매를 안 했잖아. 위로 올려봐요.
어, 뭐야?
참여권 구매를 해야 돼.
어, 어디야? 속았어.
스페셜 참여권 구매하기가 있을 거예요. 왼쪽에. 내려보면 빨간색으로 큼지막하게 딱지 모양으로다가 크게 배너 해놨지.
<laughs>
여기 참여권 구매하라고. 음, 그거를 누르는 거야.
일단 그러면 하나는 가볼게요.
두 개만 일단 까보자고요. 맛배기로.
오케이. 난 네 살이니까 사랑 삼십사 갑니다.
여기서 에스에스 나올 수도 있어.
간다. 확인.
어? 아, 아, S만 뽑지 말라니까. 얘는 코인으로 안 바꿔줘. 이렇게 그냥 카드, 비피 카드만 줘. 그래서 뽑지 말라는 거야.
그 야부산.
아니, 네가 뽑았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네, 네 살이니까 네, 사 번. 나는 솔직히 비추하려 그랬어. 그리고 만으로 서른네 살인데 그냥 나이는 서른다섯 살이에요.
<laughs> 아니.
나는 서른다섯 하고 싶었어. 음.
아, 그럼 서른다섯 할까요?
생일 지났으니까. 아예 하고 싶은 대로 해.
안 되겠다. 서른다섯 갑니다. 헐!
A도 좋아. A도 좋아.
오케이. A 아니면 에스에스.
에스에스 아니면 에스에스에스.
헐!
A 좋다.
A!
A 좋아. 이거는 일곱 개 모으면 프리미엄 코인 두 개로 바꿔줘.
어허!
좋아. A 좋아. 나 빼다.
갑니다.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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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음, B!
B는 좀 안 좋아. 근데 괜찮아.
아.
지금 화면에 뭐가 보이지? A등급 이상 힌트가 떴어요.
어, 뭐야?
위에 보세요. 위에 스크롤 올려보세요.
어!
지금 힌트가 세 번마다 한 번 있고 또 한 번 있고 세 번마다 한 번 있고 이런 식으로 있단 말이야.
아, 힌트!
A등급 힌트는 무조건 먹어야겠지. 저거는 까면 A 이상이라는 거야. S만 아니면 돼. 저기서 에스에스에스가 나올 수도 있고 에스에스가 나올 수도 있고 S, A 이 중에 하나라는 거야.
잠깐만, 에스에스에스가 몇 프로죠?
그러니까 구 더하기 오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니까 나 문과예요? 가만있어 봐.
어, 어, 그러면은 나올만한데?
십칠분의 일. 나 얼마지? 에스에스도 나오면 개이득이야. 십칠분의 이.
오케이! 간다!
S만 아니면 돼. S 방금 뽑았어.
S님이 뽑았으니까 안 나올 거야!
A부터 A, A나 에스에스. 어어어. 아, 아.
어. 아, 근데
괜찮아. 괜찮아. S 많이 빠졌다.
맞아, 두 개나 반 이제 안 뜰 거야.
이제 다음 힌트에선 안 떠. 근데 본인 그 소신껏 해도 돼요. 괜히 내 핑, 그, 네가 뽑으라 그래서 이거 뽑았는데 이게 뭐냐고 그럴 거면 좀 불안하니까는 나 좀, 어, 그, 본인이 뽑고 싶은 거 뽑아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개만.
칠 번 뽑고 싶어서 뽑는 거지, 본인이.
이거 근데 완전 막 <laughs>
그거 확실하게 얘기하고 하자고. 아니면 가운데 한번 먹어보는 거야. 난 가운데도 자주 먹어. 가운데. 가운데 먹고 시작해, 난 이미.
이거는, 이거는 얌산이 말했다? 아, 진짜 이거는 근거 없이 얌산 말했으니까 간다!
아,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얌!
시지 뭐. 윤희가 뽑은 S보다 나, 진짜. 어, 잠깐만. A등급 이상 힌트 나왔지?
어? 그러면 이게 먼저 나올 것 같은데?
무조건이지. 왜냐면 에스에스에스가 저기에서 뜨잖아? 그럼 이 불판은 갈아야 되는 불판이야.
아, 빨리 주는, 아, 그러네.
왜? 에스에스에스가 없으니까.
똑똑하다.
어, 그치.
오케이.
똑똑하게 해야 돼, 빠친코도.
야, 여보사님 이렇게 똑똑한 줄이야.
이거 모르고 했으면은 막 그냥 완판해버린다고.
똑똑이잖아. 와, 오케이.
자, 슛!
간다. 헛!
에스에스에스! 오!
그래도 에스에스 봐봐.
잠깐만. 근데 여기서 고민인 게 이거를 갈 건지.
음. 갈아서 끝까지 에스에스에스 한 번도 못 뽑으면은 그게
그러면은 이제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어.
그치. 그럴 거면은 지금 다 까는 게 나올 것 같대.
오케이.
여보사니 싫어하는 치르 스타트!
A 좋다.
어, 에이.
이제 힌트 나올 거야.
어.
A등급 이상 십칠 번. 바로 옆에 있었구나, 이 녀석. 에스에스, 에스에스에스 붙어 있었구나.
<laughs>
여거야.
그러네.
여거야.
에스에스 바로 옆에 있는 게 에스에스에스야. 이거 무조건.
지금 확률 봐. 지금 십일분의 일이야.
야, 에스에스에스 제발.
눌러.
간다.
S, S! 와! S, S!
제발! 와! 진짜 빨리 뽑은 거야, 이거. 이거 진짜 빨리 뽑은 거야. 이거 먹고 간다는 판단 진짜 좋았어. 그리고 힌트 먹으면서 넘어가는 거 진짜 좋아. 판가로.
요호!
뿌이 판가로.
요호! 나이스!
이거 진짜 잘 뽑은 거야. 진짜 잘 뽑은 거야.
그, 나 오늘 좀 운이 어, 어떻게 봐요?
운세 한번 볼까? 네이버의 오늘의 운세.
<laughs> 오케이.
생, 생년월일이 어떻게 돼?
네이버.
뭐 이천, 이천이십일 년인가? 네 살이니까?
어, 이천이십일 년?
넥슨의 변동 확률 특허 내용을 아는 사람.
왜 안 보여, 화면?
어, 그, 가리고 있었어요. 어, 이렇게 검색하면 나오나? 이천, 이천,
아니, 아니, 아니지. 오늘의 운세 딱 치면은 특별한 욕심이나 계획을 갖고 있지 않더라도 재물운이 따른대! 재물운, 재물! 재물! 재물이 따른대!
재무, 재물운이 뭐예요?
보물, 보물, 보물. 오늘 날도 뽑겠다.
아까,
나였으면, 나였으면 오늘, 오늘 일억 질렀어.
아니.
이런 운세가 이렇게 뜰 수가 없어요. 진짜 내 운세 한번 볼까? 내 운세 보면은, 나 오늘 운세 보면은, 나 진짜, 나 처음 본 운세들도 많아.
<laughs> 나였으면.
막 진짜 악담하는 막, 이리저리 금전적으로 몸과 마음이 바쁜 당신에게 재물이 쌓인, 어, 나도 좋네?
아냐 아냐. 이런 판엔
어?
응.
죽을 수가 없어.
당신의 귀인의 도움으로 재수가 되길한다는데?
윤희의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건가?
어? 윤희가 귀인? 나, 나, 오늘, 나 질까? 아까 십칠 번이었는데 바로 옆에 옮겼네, 이놈 새끼.
이렇게. 아! 그러네? 뭔가 에스에스에서는 가운데 쪽에 있는 것 같다?
가운데 파먹고 시작해야 돼. 여기 있었다, 이 녀석.
뭔가 S 나올 것 같은데. 하이!
A지 뭐. 에스에스에스? 오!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아까랑 똑같은 상황이야. 먹고 가는 게 낫겠지? 이번에 이십오 번 어때?
너무 좋아. <laughs>
아, 안 뜰 때 됐잖아, 씨, 이제.
음, 계속 안 좋았는데 왜 이렇게 이십오를 좋아하시는 거지?
아, 근데 안 해도 돼. 왜냐면 이거 이십오 번 할 거면 처음에 배로, 바로 첫 번에 했어야 했어. 이거 육 번 까고 나서 이십오 번이라 뒤에 바뀌었어, 번호.
아니.
아, 진짜.
와, 진짜 말 잘한다.
아, 진짜 이게 양자역학이랑 똑같아. 바뀌었어, 세계선이.
아, 그래도 그러면은 웹사도 바뀌었다고 했으니까 나는 그 말을 믿고 가볼게요.
오케이. 난 얘기했어요. 난, 난 세계선 바뀌었다고.
<laughs> 간다!
봐봐, 봐봐. 처음에 까라 그러니까는 두 번째 까니까 C 또 나오잖아. 이거 삼 연속 C가 말이 돼? 원래는 삼 연속 C 절대 안 나온다고, 이거.
와, 벗기 전에 세계선 바뀌었다고 말해서 다행이다.
자 이런.
육 번 고르기 전에 골랐어야지, 그럼 에스에스에스인데, 이거.
와, 그... 오케이, 이렇게 생겼다.
십이 번이었다. 와.
아, 오케이. 이제 진짜 나올 때 왔어.
음. 고민, 아, 지금, 지금 바뀌고 있다, 지금.
진짜로.
지금 S로 바뀌고 있어, 지금. 지금 계속 지금 태엽 돌아가고 있는 거 지금 안 느껴져?
계속 돌아가고 있어 지금. A였다가 S였다가 지금 에스에스였다가 에스에스에스였다가 지금 계속 돌고 있어 지금.
어, 오케이. 그 언제 누르라고 하면 누를게요. 오케이.
그 본인 느낌대로 가야지.
아니.
에스에스, 에스에스에스, 그 다음에 에이에이에이, S, 에스에스,
슈뢰딩거의 기모지 못 느껴?
S S S?
에스에스에스. 이거 봐! 봐봐! 타이밍 딱 맞춰서 하니까 나오잖아.
<laughs> 와, 미...
이거야!
아니, 야, 이거
계속 돌아가고 있다니까는. 그 타이밍이 있어요. 뿌이판갈허이.
모든 게 잘 되어 있어.
음, 이십오 번.
너무 좋아. 어, 이십오 번이요?
지금 해야 돼, 지금 해야 돼, 지금 해야 돼, 지금 해야 돼, 지금 무심하게 툭.
아직 <laughs>
나이스! 비씨 열렸고!
진짜로 이십오 번 이제 싫어.
아니, 아니, 이게 delay가 좀 있다 보니까 조금 늦었어.
아, 많이 뽑았어요, 이번에. 많이 뽑았어요.
아니, 아니, 근데 이게 사 연속, 사 연속 C는 이거 좀 말이 안 되긴 한다.
십, 십사.
아니, 이십오 번이 지금 이거, <laughs> 아니, 그거 육 같잖아. 그리고 그대값이 너무 낮아. 남은 그것만, 그렇지. 지금 좋았어.
야, 이제 A가 나왔네.
말하기 전에 딱 그냥 한 타이밍 빠르게 까는 거 좋았어.
그러네. 미안해요. 내가 지금까지 내가 잘못했었네.
과감하게. 그러니까 이게 바로바로 해야 된다니까. 계속 바뀌고 있어. 지금 이렇게 뽀잉 뽀잉 하는 순간에도 바뀌고 있어 지금.
<laughs> 알았어.
진짜로.
한 번에.
이거 얼마나 정교하게 만들어진 건데 이게. 와! 봐봐! 봐봐! 내가 뭐라 그랬어.
<laughs>
망설이지 말라고.
와, 뭐야?
가로! 가로!
깔아!
이거야! 자신감!
진짜 미쳤는데?
이거야!
자신감.
삼천만 원치 내가 까봤다니까 이거.
와!
무심하게 툭!
미쳤어!
뿌이판갈허이!
오케이, A 하나만 주면.
아, 내가 봤을 때 B 등급 이상 저 둘 중에 하나 A야.
오케이, 그러면은 편하게 갈게요. 오케이, 하나는 아니었고. 어?
어, 뭐야? 왜 저게, 왜 저걸로 바, 바꿔주냐?
바뀌었어요.
다른 걸로 A 등급 이상인 걸 줘야지. 뭐야?
그니까.
나 처음 보는데, 나 저건 거?
아니, 나도.
나 삼천만 원치 봤는데 처음 봐.
<laughs> 네, 지금 이제 S로 바뀌었어, 예전. 아, 보인다, 보여.
아, S다, 이거.
아, 아.
아, 역겹다. S잖아. 와! <laughs> 와! 잠깐만. 아, 이러면 나 욕심나요? 아, 나 이러면 상자 두 개 욕심나요, 진짜.
<laughs> 예?
아, 잠깐만.
뭐야?
뭐야? 아, 비씨코인 저거, 아, 좀 아쉽긴 하네.
하나.
아, 두 개만 더 있었으면은, 어, 저거 한 상자도 플러스인데, 저거.
선생님 진짜 도파민 중독자인 것 같아요.
한 번 더. 아니, 내가 그 봤단 말이에요.
무서, 무서워.
저 십 퍼센트짜리를, 아니, 네 개를 띄우는 걸 내가 봤어요.
아, 진짜로 저 두 개만 있으면은 저 상자가 하나가 더 들어가는 건데 저거. 그러면은 일단 열다섯 개짜리 상자 교환하고 제일 왼쪽.
네.
그러면 아홉 개가 남죠?
그러면은 아홉 개 더.
그거 그거 여섯 개 더 하면 확정인데?
아홉 개 더.
아, 아.
어.
S가 두 개나 빠졌어. 이, 이번 불판에서 난, 나만 느껴지나?
선생님, 저 피파 실력 아세요?
알지, 알지.
그래도 그렇게 미루는 거예요.
그래서 미는 거야.
나한테 재능 있다는 걸 느꼈었나요?
돈으로 메꿔야 해.
성태 잘해줘라.
<laughs>
<laughs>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맞긴 한데, 맞긴 한데.
이거는, 이거는 선수로 메꿔야 돼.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음... 빠바바바빠밤.
어, 이래야지 스택 쌓은 거야.
어, 와, 말하는. 오케이, 잘 안 떴, 안 떴다는 거네.
음, 그치, 그치. 그리고 이제 저 절구상자 보면 밑에 봐봐. 뭐 나오는지 아홉 개가 있지. 내가 확률 얘기해줄게. 위에서부터. 저 십일 강 팩 사 점 삼 퍼센트, 사 점 삼 퍼센트 기대값 구백 조.
일강백?
두 번째 십이 퍼센트. 그 다음 거는 그 다음 거는 그 다음 구강.
난 진짜 씨에이치를 뽑고 싶다. 뭔가 도파민.
C, 음, 씨에이치 일 등상 뽑으면 이 경. 이 경짜리를 뽑을 수 있어.
와. 호날두!
아무튼 씨에이치나 토츠 그거 뽑으면 돼.
씨에이치!
확률 높아. 이 퍼센트야.
오 프로!
이 퍼센트가 넘어.
간다! 간다!
뽑아!
제발!
뽑아!
간다!
L이만 아니면 돼. 어? 디씨비 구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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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가만있어. 와!
어?
와!
이거 좋은 건가요? <laughs> 어?
최소 구백 조! 이 퍼센트짜리 떴어!
미쳤다! 미쳤다!
최, 최대 일 경! 최대 일 경! 일, 일 점 오, 지금 이 퍼센트 뚫었는데 일 점 오 퍼센트 확률로 일 경 나올 수도 있고, 육 퍼센트, 육 퍼센트 확률로 이천 조.
뭐야!
아니, 뭐야.
와, 나, 어, 여보사 칠투다?
질투는 안 나, 안 나지. 나는 잘 나오길 바래. 잠깐만. 나 이거 재부팅 한 번만, 재부팅 한 번만.
어.
나, 아니, 지금 질투는 안 나거든? 근데 포르투갈 국기 나오면 좀 질투 날 것 같긴 해.
<laughs> 제발, 나 감자, 질투 감자 한번 보고 싶어.
이거는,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야, 드맨 정도만?
아, 이게 도파민이지.
드맨 정도만 나왔으면 좋겠어.
아니, 포르투갈 뭐 국가라도 틀든가 그냥.
여보산 간다.
어? 갈 거야 지금?
좀 한 마리 해줘. 잘 나오게. 한 마리만.
자신감!
<laughs>
축구는 뭐? 자신감!
자신감!
마음이 아니라 몸과 마음 같이 뛰어야 돼!
지금까지 엄청 잘 떴잖아.
할 수 있어!
오케이!
가자! 포르투갈!
싹! 간다!
포르투갈!
간다! 아!
포르투갈 나와! 포르투갈!
소리 났어!
어? 두맨! 두맨! 두맨 이등상! 두맨! 씨발 이천조!
와! 뭐야! 이등조?
이십만 배.
이등삼이다! 와! 미쳤다!
이 퍼센트에서 육, 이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를 뚫어서 두맨.
더 지를 필요가 없는데 그 그
아니 잠깐만, 이거 삼백 원래 질른다 그랬잖아요.
네.
다른 사람 거의 오백, 사백 지른 거랑 지금 벌써 똑같아. 지금 백.
와, 나, 와, 진짜 인생 성공하는 것 같아요. 와.
아 잠깐만, 뿌꾸앤피셜 드맨 뭐 삼천조 간다? 아 잠깐만, 나 화장, 화, 화.
잘 뜨는 건 어떻게 없어.
나 배가, 배가 아프네 이거. 잠깐 화장실.
<laughs>
왜 배가 아프지 이게? 아.
화장실 갔다 오세요. 근데 갔다 와도 아플 수도 있는데. 아니면은 약을 좀 나눠줄까요? 저 집에 약이 많은데. <clears throat> 음. <laughs> 아, 너무 기분이 너무 좋아. 약 먹어, 약 먹어. 진짜, 진짜 갔어? 와, 진짜. 배 아파서 진짜 화장실에 간 거야?